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라이크 부동산입니다. 최근 가장 핫했던 세종 자이더시티 청약이 끝났습니다. 결과는 아직 오늘 촬영하는 날 기준으로요. 조금 더 기다려봐야지 될 것 같은데요. 그렇다라면 분명히 당첨자도 나오고 탈락하는 사람이 훨씬 더 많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상심할 필요 없이 저희는 다음 청약을 또 노려야겠죠. 그러면 8월에 우리가 집중해서 볼 청약 입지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8월 수도권 청약 대박 입지 베스트 4가 되겠습니다. 처음으로 갈 곳은 힐스테이트 봉담 프라이드시티입니다. 봉담자이 프라이드시티가 분양을 했었었죠. 여기도 생각보다 되게 뭐 말들이 많았지만 결국에는 다 완판이 되었다. 그리고 제 영상을 보시고선 대상이 되는 분들 중에서도 여기를 가지고 가야 되냐, 포기를 해야 되냐 이런 분들 많이 있었지만 저는 분명히 어떻게 하라고 말씀을 드렸고 상담을 받으셨던 분들도 어떻게 결정을 다 내리셨습니다. 이번도 마찬가지입니다. 분명히 여러분들이 이제 기준을 봤었을 때 내가 과연 향후에 당첨이 될 수 있는 아파트들이 많이 있는가, 그걸 보실 필요가 있고, 그리고 만약에 내가 이제 혼인을 하거나 자녀 계획에 따라서 나중에 특공을 노릴 수 있는 확률이 높은가, 그리고 이러한 것들을 다 비교를 해봤을 때 내가 적어도 한 5년 내에 집을 마련하기에는 자금적인 측면이라든지 어떠한 조건들이 부합하기 힘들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저는 솔직히 이번에 분양을 받아도 좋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청약이라는 거는 좋은 입지, 뭐 차액이 큰 곳 이러한 것들 받으면 좋죠. 하지만 무엇보다도 내 집 마련을 잡기에는 굉장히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건 뭐냐? 실거주와 직주 근접, 이 부분까지 부합이 되는 분들이 저는 신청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그러면 이번에 힐스테이트 봉담 프라이드시티 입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지 같은 경우에는 봉담 1지구, 2지구와 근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이 봉담 1지구, 2지구 중에 2지구는 어느 정도 새 아파트들로 균일하게 되어 있지만 1지구는 약간 군데군데 새 아파트들이 있는 경우를 볼 수 있죠. 그리고 동화지구도 굉장히 입지적으로 많은 분들의 관심을 갖는 곳이고, 향후에 이제 효행지구라든지 이러한 부분들 측면, 그리고 이제 호매실까지 신분당선이 예정이 되어 있는데 그거를 연장을 해서 봉담지구까지 들어오겠다라는 이러한 부분도 포인트가 될 수 있죠. 이거는 굉장히 오래 걸릴 거고 사실상 여러분들이 입주해서 이용하기까지에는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뭐다? 이러한 호재가 진행이 되면 될수록 그때마다 좋은 영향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거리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신분당선이라는 노선 자체가 갖는 파급력이 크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도 절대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현 시점으로 이용할 수 있는 거는 이제 뭐 수원역에 가까운 곳이라든지 오목천역을 이제 저희가 볼 수 있는데, 이 어천역들, 이 어천역은 향후에 이제 뭐 KTX가 들어온다는 부분도 있지만 사실상 KTX가 집값을 많이 견인하는 노선은 아닙니다. 솔직히 여러분들이 KTX 살면서 몇 번이나 탈까요? 많이 타는 분들도 있긴 하겠지만 사실상 그렇게 크진 않다. 물론 없는 것보단 좋죠. 근데 우선 크게 볼 부분이라고 보기엔 어렵고, 대신에 이제 수인분당선이라는 것을 집중을 해볼 수 있고, 이 수인분당선을 통해서 이 수원역까지 가게 되면은 수원역은 이제 1호선을 이용할 수 있는 부분과 향후에 이제 GTX 노선을 이용할 수 있는 부분, 뭐 수인분당선을 이용할 수 있는 부분, 이러한 부분들 측면에 있어서 강점이 있기 때문에 강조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또 알아야 될 건 뭐냐면 이 수원역 쪽 주변으로 해서 아파트 가격들이 굉장히 상승세가 강렬합니다. 그냥 뭐 분양권만으로도 거의 10억을 돌파하고 이러한 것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전용 84 기준으로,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면은 이쪽에서 분양을 받는 게 분명히 입지적으로는 불리합니다. 하지만 과연 이 가격 상승 여력이 없을 것이냐라는 거에 대해서는 곰곰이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저라면은 충분히 여기서 출퇴근이 가능하고 향후에 뭐 자녀 계획이라든지 이러한 것들의 변수가 많이 없을 것 같다라고 판단이 든다고 하면 저는 뭐 굳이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자금 계획도 조금 힘들다 그러면 여러분 그냥 5구 타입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훨씬 더 낮은 가점으로도 당첨될 수 있으니까 이러한 부분들도 충분히 고려를 하셨으면 좋겠고, 편의시설은 이러한 봉담지구 쪽으로 이용을 해야 된다라는 그러한 부분들은 조금 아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주변으로는 이제 뭐 초등학교 이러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공원, 학군적인 측면이라든지 이러한 부분들, 저는 분명히 이 부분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를 따졌을 때는 플러스가 더 많다라고. 여러분들이 무조건 플러스만 되려는 아파트들을 고른다라고 하면은 제가 드릴 말씀은 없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조건에 맞는 분들이라면 저는 적극적으로 하셨으면 한다는 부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주변 시세 보겠습니다. 이번에 봉담자이 프라이드 시티가 이쪽에서 분양을 했었죠. 이번에 이제 8월에 하는 곳은 이쪽이고요. 그래서 34평형이 4억 6,222만 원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잘못 알고 계시는 게 이쪽 중흥 S클래스가 이제 37평형이 4억 2,700만 원에 했다고 해서 여기 너무 비싼 거 아니냐, 입지도 안 좋은데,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는 게 분양가는 계속 이제 갱신을 할 겁니다. 토지 공시가격이 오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때 당시에 분양을 했었을 때 이 봉담지구에 대한 인식이라든지 부동산 시장을 고려했었을 때 가격이기 때문에 이게 과연 싸다 비싸다로 따지기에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것보다는 객관적으로 이번에 분양을 했었을 때 내가 들어갈 때 자금 조달이 되냐 안 되냐, 그리고 서두에서 말씀드린 조건이 되냐 안 되냐, 그렇게 구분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e편한세상 신봉담자에는 24평형 5억 7,300만 원입니다. 호가가 6억 2천원을 가고 있어요. 24평형인데요. 근데 이거를 보면은 여러분들이 이쪽에 위치하고 있지만 입지적으로 불리하다 뭐 이런 걸 따지더라도 이미 분양가가 차이가 나고 연차가 차이가 납니다. 그러면 세입자를 받을 수 있는 전세라든지 이러한 측면에 있어서 우세한 부분이 있어요. 세입자는 만약에 전세금이 비슷하다, 새 아파트고 여기서 그냥 조금만 난 더 가도 된다, 이러한 수요가 충분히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측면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되게 보수적으로 본다고 하더라도 강점이 많다, 그렇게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세대수라든지 여러분들께서 아셔야 하는 부분 체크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화성시 봉담 내리지구에 위치하고 있고요. A2 블럭이 되겠습니다. 아마 8월 이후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1333세대입니다. 굉장히 대단지죠. 지하 3층, 지상 35층, 28개 동이고요. 이 공급 세대수 중에 59타입부터 105타입이 공급이 됩니다. 그 중에 8호제곱 이하는 가점제가 75%, 8호제곱 초과는 가점제가 30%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추첨제 25%, 추첨제 70%를 노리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화성시 거주하는 분들에게 우선이 되고, 이러한 부분들 측면에 있어서 화성시 젊은 층 분들 잘 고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뭐 동탄 신도시나 이러한 쪽도 분양이 이제 하반기에 예정이 되어 있어서 가점이 높고 뭐 저축 총액이 높아서 다른 아파트에 당첨이 되실 분들은 조금 보류하실 필요는 있을 거예요. 아셨죠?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지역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주운정 신도시입니다. 자, 파주운정 신도시는 최근에 분양을 했었죠. 11, 19블럭. 근데 여기 분양을 하면서 제가 분명히 뭐라고 했었죠? 84타입 같은 경우에는 40점대도 분명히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가 있다고. 그리고 그대로 나왔었고, 여기 아파트들의 당첨이 되고선도 향후에 막 의문을 갖는 부분들도 많았지만 결국에는 다 미달 없이 계약이 다 끝났습니다. 그러한 것들을 봤었을 때 여러분들이 어떻게 봐야 되냐, 이쪽 공공분양 파주운정 A17블럭이 이제 공공분양을 하는데, 이쪽 말고도 더 좋은 입지 공공분양이 아직 파주운정 신도시에 남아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뭐라고요? 자, 저축총액이 낮은 20대이신 분들이거나 30대이신 분들, 자, 이러한 분들 제가 봤었을 때는 충분히 노리는 거 좋습니다. 이렇게 저축총액을 따지는 공공분양의 인기가 조금 떨어지는 지역들은 생각보다 구멍이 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타입에 대해서 약간 선택을 조금만 낮추면은 얼마든지 당첨이 될 수 있는 기회를 받을 수 있으니까 그러한 부분들 꼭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고, 입지적으로 분명히 녹지 공간이 많고 도보권으로 가능한 학군들이 충분합니다. 왜냐면 대규모 택지지구이기 때문에 주변의 편의시설이라든지 이러한 부분들 측면에 있어서도 굉장히 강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죠? 분양가 상한제. 분양가 상한제 적용을 받기 때문에 분양가 자체도 낮습니다. 근데 공공분양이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실제로 이제 분양가가 나와 봐야겠지만 그래도 어쨌든 나름대로 실거주를 조금 목적으로 해야 한다, 이러한 측면으로 접근을 한다고 하시면은 정말 정말 저는 괜찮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GTX 노선 중에서 가장 빠른 게 A 노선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A 노선에 대해서도 약간 착각을 하시는 게, 결국에는 GTX 노선의 가치를 높이 평가받는 것은 이 강남과의 접근성입니다. 그렇다면 강남에 있는 삼성역까지 어쨌든 연결이 되어야 되는데 이 삼성역까지 연결이 되는 게 목표가 27년입니다. 여러분들 23년으로 알고 있죠? 23년은 어쨌든 다른 노선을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이 삼성 역세권 개발 자체가 27년은 돼야 하는데 이것도 늦어질 수 있는 거예요. 그렇다라는 거는 이용을 어떻게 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최소한 25년, 27년 이러한 식으로 더 뒤에 돼야 된다. 그렇다라고 보면 어쨌든 B나 C는 아직도 더 많이 남았고 D는 진짜 제가 거의 뭐 말씀드리기 힘들 정도의 기간이 많이 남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A 노선이 어느 정도 윤곽을 보이고 노선 시기가 가까워지면 질수록 그거에 따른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지역이 파주 운정 신도시입니다. 서울에 있는 아파트들은 어쨌든 GTX가 없어도 강남과의 접근성이 그렇게 다니기 힘들 정도는 아닙니다. 하지만 파주 운정은 다니기 힘든 곳에 이러한 노선으로 인해서 가능해지기 때문에 영향을 많이 받을 수 있다라는 점을 잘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A17 블럭 같은 경우에는 그냥 가볍게 넘기지 않으셨으면 해서 8월에 분양하는 물량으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근처에 이제 뭐 프리미엄 아울렛, 그리고 뭐 이마트라든지, 그리고 홈플러스라든지, 그리고 이러한 부분들 이용할 수 있다라는 측면에 있어서, 그리고 자 주변에서 일단은 시세를 버텨주고 있는 것이 있기 때문에 가격 상승적인 부분에도 메리트가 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총 고려하셔서 신청을 하시면 저는 좋을 것 같아요. 아셨죠? 주변 시세 보겠습니다. 자, 최근에 있었던 파주운정 중흥 S클래스 에듀하이 33평형 4억 3천만 원에 나왔었죠. 근데 이쪽 화성 파크드림이라든지 한라 비발디, 여기는 연차가 오래됐기 때문에 5억 7,800만 원에 호가 6억 정도였고, 이쪽 화성 파크드림은 33평형 6억 7천에 호가 7억에서 8억까지도 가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4억대 분양을 받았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 이제 우리가 입주를 해서 아파트가 지어지고 여기보다 훨씬 연차도 좋은 아파트인데 전세를 구하는데 여기랑 가격이 만약에 비슷한데 여기서 조금만 더 가면 된단 말이죠. 어차피 GTX는 대부분 다 버스나 이러한 부분들을 이용을 해야 됩니다. 초근접한 곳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는 이러한 부분에 대한 수요도 충분히 괜찮을 수 있다라는 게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분양하는 곳도 분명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점이라든지 추첨이 아닌 공공분양일 때는 분명히 더 여러분들의 지금 어떻게 보면 청약시장에서 약간 소외받을 수 있는 그런 계층분들께서 당첨이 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마련할 수 있으니까요. 이 부분 잘 기억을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셨죠? 공공분양입니다. 660세대죠. 그리고 지하 2층, 지상 25층 8개동이고요. 5984로 공급이 됩니다. 공공분양이기 때문에 세대주 요건에 2년에 24회 이상 납입 필요하고, 무엇보다 이제 저축 총액으로 간다는 부분, 그리고 자산과 소득도 필요합니다. 근데 이제 84 같은 경우에는 전용 60을 초과하기 때문에 소득 자산 필요 없이 오로지 저축 총액으로만 간다라는 점. 그래서 84 타입에 이제 희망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높은 저축 총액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로 접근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강일 고덕지구입니다. 자, 여기는 이제 지난번에도 소개를 해드렸는데 결국에는 8월까지 와버렸네요. 이거는 사실상 모집 공고가 거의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잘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 모집 공고가 나오면 또 분양가라든지 이런 것을 가지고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9호선이 연장이 이쪽 위쪽으로 되죠. 샘터공원 쪽으로 해가지고 지금 현재는 이제 보훈병원까지 있는데 9호선이 이제 연장을 해서 이용할 수 있다는 측면, 그리고 이번에 분양하는 곳은 이쪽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 학군이 이쪽에 형성이 되고 있다라든지 뚜벅뚜벅 걸어서 강일역을 갈 수 있다라든지, 이 상일동역에서는 고덕 아르테온이라든지 이런 신규 아파트들이 굉장한 가격 상승을 벌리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측면에 있어서도 강점이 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또 뭐가 있죠? 고덕 비즈밸리. 고덕 비즈밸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일자리 측면이라든지 이케아라든지 이러한 부분들이 있고, 또 이쪽 위쪽으로 가면은 또 결국에는 한강이 있어요, 여러분. 한강을 이용할 수 있다라는 거는 굉장히 강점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측면에 있어서도 진짜 강점밖에 없는 곳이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잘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고, 주변의 신축 아파트들도 거의 뭐 12억에서 12억 5천 이 정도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당첨이 된다면 확실하겠죠. 여기는 뭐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굉장히 높은 가점이 예상이 되고, 추첨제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여러분들이 자금 조달하는 측면에 있어서 굉장히 좀 어려울 수도 있다. 왜냐면 대출 부분에 대해서 애로사항이 생길 가능성이 저는 그래도 좀 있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이러한 부분들은 어쨌든 나오고 나서 다시 자세히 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주변 시세 보겠습니다. 고덕강일 제일풍경채가 35평형 8억 9,990만원으로 분양을 했죠. 이거는 어쨌든 중도금 대출에 관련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고덕 아르테온은 34평형 17억 4천만원인데 호가는 17억 5천에서 18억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평당가 5,118만원, 21년 2월에는 18억 5천까지도 나왔다라는 점. 사실상 어떻게 보면은 지금 사실상 강동구 쪽은 약간 증여도 조금 많은 곳들입니다. 그래서 증여 비율이 조금 높은 지역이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은 금액이 조금 낮게 형성되고 막 이런 것들, 여기 약간 떨어지는 거 아니야 그런 생각 하실 수 있는데, 어떻게 보면 증여라든지 이러한 측면에 있어서 특수관계 간의 거래로 인한 낮게 되는 것도 있지, 사실상 호가나 지금 거래가 왕성하지 않은 상황에서 실거래 가격이 새롭게 갱신이 되고 있다. 이러한 측면에 있어서는 아직도 새 아파트에 대한 수요가 너무나 많다. 그리고 공급이 너무나 힘든 상황이고, 지금 재건축이나 이러한 것들이 안전진단에서 자꾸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렇다라는 거는 재건축이 진행이 돼도 10년 정도가 걸리는데 이 지금 안전진단 단계에서도 계속 걸리고 있기 때문에 아무튼 신축 아파트에 대한 강세는 계속 이어질 수밖에 없을 것이고, 이번에 분양하는 아파트들도 굉장히 높은 관심을 많이 가진 상태에서 높은 가점이신 분들이 기대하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주변 시세는 이제 신축 아파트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12억에서 12억 5천 정도 가고 있다. 그리고 조금 오래된 단지면서 향후에 9호선 연장이라든지 이 5호선 역과에 가까운 거리 있는 곳들은 뭐 11억에서 12억 정도 가고 있는 게 현재 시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강동구에 위치하고 있죠. 593세대 지하 2층 지상 27층 6개 동입니다. 전용 84 101. 근데 타입이 굉장히 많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총 593세대고요. 가점제 8호 이하는 100%입니다. 8호 초과는 50%가 들어가고요. 서울시 2년 이상 거주자 50, 수도권 거주자 50%가 적용이 되겠습니다. 끝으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단지 광교로 가겠습니다. 광교는 처음으로 알려드렸었는데 역시나 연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뭐 8월에 또 할지도 안 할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한번 이제 관심은 가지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은 이제 경기 융합타운이고 이쪽에 주상복합으로 C6 블럭이 이제 분양을 하게 되는 건데 단지수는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신분당선 광교 중앙역을 이용할 수 있다라는 측면과 광교 자체 내에서 일자리 창출이라든지 이제 주변의 대학가라든지 뭐 경기대라든지 아주대라든지, 그리고 쪽으로 가면은 테크노밸리가 있죠. 일자리 측면. 그리고 이 우측으로 가면 또 뭐가 있죠? 법조단지가 있죠. 일자리 측면. 그리고 아래쪽으로 가면 또 뭐가 있죠? 망포역 쪽에 대기업이 있죠. 그래서 이러한 일자리 측면에서 굉장히 강점이 있고, 이 융합타운에는 도청과 교육청, 그리고 뭐 도서관, 뭐 이런 측면에서 굉장히 들어옵니다. 그리고 이쪽에서 이제 분양을 받으면 좋은 점이 뭐냐, 이 학원가들이 형성되어 있는 곳이 근거리에 있고, 무엇보다도 또 이 상권이 이쪽에 많이 형성이 되어 있죠. 롯데 아울렛, 갤러리아 백화점, 그리고 이쪽에 아비뉴프랑 뭐 이러한 부분들 굉장히 그러한 측면에 있어서 강점이 있고, 그리고 이쪽에 이제 호수가 있죠. 호수. 이렇게 호수가 가까운 곳에 있는 거는 너무나 매력적입니다. 여러분들 직접 가서 보셨는지는 모르겠지만 광교 중앙역의 접근성보다는 나는 호수뷰를 보면서 사는 게 더 좋다, 이러한 부분들 측면에 있어서 이 광교 중흥 S클래스가 굉장히 가격을 많이 이끌고 있는 게 사실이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무엇보다도 이 신분당선보다도 또 이제 교통망이라든지 이러한 측면에 있어서도 좋기 때문에 수원이라 보지 않고 광교로 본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주변 시세를 보겠습니다. 이번에 C6이 이제 분양을 하게 되면은 이 앞쪽에 위치한 광교 자연앤 힐스테이트가 33평형 15억 7천만 원입니다. 호가는 15억 6천에서 16억 하죠. 광교 중흥 S클래스는 16억 5천입니다. 평당가 4,715만 원에 호가는 18억에서 19억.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측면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어쨌든 높은 가점이신 분들은 여기를 좀 기다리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 분명히 하기는 할 겁니다. 근데 입지 깡패인 점을 고려를 한다고 하면은, 그리고 이 광교 쪽에서 여러분들이 출퇴근하기에 어느 정도 괜찮다라고만 한다면 굉장히 매력적인 부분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경기도 수원시로 들어가고 있고요. 자, 21년 8월 이후 예정이라고 하는데 일단은 216세대 2개 동 60에서 84 타입으로 공급이 되고 모두 전용 8호 이하기 때문에 100% 가점제입니다. 청약 과열 지역이기도 하지만 투기 과열 지구죠. 그래서 투기 과열 지구이기 때문에 전용 8호 제곱 이하는 100%고요.
수원 2년 이상 거주자 30, 경기 2년 이상 거주자 20, 나머지 수도권 50%가 배정이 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8월에 분양을 하면서 관심을 가져야 하는 곳 알려드렸습니다. 무조건 좋은 곳만은 알려드리지 않았습니다. 왜냐면 누구나 다 압니다. 하지만 조금 더 저평가되어 있지만 향후의 가치가 높으면서 많은 여러분들이 노릴 수 있는 곳들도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이러한 부분들 가볍게 생각하지 마시고 관심을 많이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라이크 부동산에서는 유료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카카오톡 ID추가 누르신 후에 영자 버튼 누르고 라이크 부동산 치시면 됩니다. 상담과 관련된 내용은 유튜브 커뮤니티 게시물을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끝으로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해요.